안녕하세요, 박다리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어려운 머리 복구 과정인데요. 지금 결 상태는 탈색 10번 이상의 데미지를 가진 머리랍니다. 밑부분은 부풀어 올라 폭신폭신 거리는 상태고요. 보는 것과 달리 약을 대보면 정말 심각하게 바뀔 머릿결이랍니다. 이런 머릿결 손님이 오시면 어떻게 대처를 하시나요? 결 살리는 약이 없다면 작업을 안 하시는 게 최고 좋고요. 이런 시술을 잘 하셔야 고가의 수익 창출과 손님의 폭이 넓어진답니다. 앞으로는 이런 머릿결 손님들이 많아질 건데요. 제가 오늘 열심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V라인 밑으로 탈색머리인데요. 이미 조금 부풀어 있는 게 보이시죠? 약 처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손상이 높은 부위부터 터치를 시작하는데요. 기존의 약터치법이랑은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시죠? 75대 25 이 약은 강모가 25, 영양이 75%나 든 약입니다. 영양을 가장 많이 먹어야 되는 부분부터 약터치를 시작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손상이 높은 머리는 한 번에 복구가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한 번에 완벽 복구는 불가합니다. 손상이 든 시간만큼이나 복구 시간도 필요한데요. 제가 하는 복구 방식은 이미 손상이 된 머리카락을 회복을 어느 정도 시켜놓고 C컬이든 매직이든 웨이브든 거는 방식이랍니다. 단백질이 다 빠져나간 모발은 텅텅 비어있는 빨대와 같은 상태인데요. 그 비어있는 머리카락 속에 단백질을 꾹꾹 눌러 채우는 역할부터 하는 원리랍니다. 단백질을 밀어넣는 반복 작업을 하고 난 후에 정상 머릿결로 되돌려놔야 시술이 가능하답니다. 이 부위가 탈색 시작 시점인데요. 지금 터치를 자세히 보시면 탈색 경계보다 조금 더 위에 약 처리를 해 주셔야 순한 약이 먼저 닿여 경계 부분 지글거림 현상이 없답니다. 뿌리 안쪽 부위는 바깥머리보다 조금 센 약으로 처리할 예정이랍니다. 빠른 속도로 보실게요. 약 발라놓은 머릿결 상태인데요. 약을 바르면서 결이 변해가는 과정을 계속 지켜봐야 된답니다. 뒷부분 먼저 발랐는데요. 상태가 앞쪽보다는 조금 더 심각하지요. 지금 바른 이 약이 이 머릿결 대비 조금 더 세다라는 뜻인데요. 결 상태 체크 후 이때는 다음 약을 바로 발라주셔야 된답니다. 결이 무너질 때 바르는 응급처치 약인데요. 소량 떠서 안 좋은 아랫부분을 발라주시면 된답니다.
좀 전보다 결이 조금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래도 이 머릿결 상태는 매우 심각한 상태랍니다. 전체 빠르게 약 처리를 하신 다음 뿌리 안쪽 곱슬 있는 부위에는 좀 더 센 약을 바를 예정인데요. 뒷부분 결 상태는 계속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구구, 뒷부분 머릿결 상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죠? 회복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응급약을 한 번 더 바를 예정인데요. 우선에 뿌리 약 처리부터 하고 마지막 뒷부분에 응급처치약을 한 번 더 다른 약으로 바를 예정이랍니다. 손상이 높은 머리는 머리카락 속이 빈 빨대처럼 비어 있어서 약을 도포해 놓아도 서로 엉겨붙어 뜯기는 사태가 벌어진답니다. 저 정도 되면 컬을 낼 수 없는 머리가 되는데요. 이런 머릿결 상태 상담하실 때 주의할 점은 처음부터 무리한 컬이나 C컬은 안된다라고 시작을 하셨다가 결 상태를 정확히 진단한 후에 머릿결을 손님과 같이 지금처럼 머릿결 상태를 보면서 손님과 매직과 컬의 방향을 잡아가시는 게 크레임이 일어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랍니다. 시술했던 이력과 손상 정도를 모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된다 안 된다로 시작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한번 작업한다고 결을 100% 살릴 수는 없으나 매직 정도는 가능하다로 시작하셨다가 C컬이나 컬을 걸어 드리는 게 훨씬 고객님 입장에서도 만족도가 높답니다. 오늘은 C컬 정도는 된다로 시작했는데 결론은 안 된다로 끝나게 생겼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결 상태가 심각하답니다. 결론적으로 이 머리 망한 건 아니고요. 단백질 채우는 과정을 몇 대 해야 되살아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두 번째 응급처치약 처리 중이랍니다. 한 번 더 도포를 해주시고 결 상태를 문질문질 하는 중인데요. 심각한 게 보이시죠? 힘이 하나도 없는 머릿결이 됐답니다. 손상은 같지만 뿌리 볼륨은 꼼꼼하게 넣어주시고 약을 아무리 발라도 결이 살아나지 않고 있는데요. 열처리 전 빗질을 곱게 해주신 후에 10호 테스트 컬을 한 개 말고 결 상태는 10분 단위로 체크할 예정이랍니다. 이런 머리는 동의서를 꼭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다음에 동의서 작성 방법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10분 후 테스트 컬 체크 중인데요. 힘이 하나도 없는 게 느껴지시죠? 끝부분은 뻗어 있네요. 지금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아까 발라놓은 약이 더 나빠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한 후에 약 처리를 한번 더 할지 아니면 그대로 열 처리를 더 들어갈지를 체크 중이랍니다. 지금은 더 나빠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대로 비닐캡을 쓰고 열 처리 15분 더 보겠습니다.
열처리를 총 25분 본 후에 컬을 다시 풀어봤는데요. 아까랑 달라짐이 없이 그대로 쭉 늘어나 있죠? 쭉 당겨 흔들어도 컬이 하나도 잡히지 않는답니다. 두피약이 25분이 끝이라 우선에는 버피한 후에 밑에 머릿결을 한 번 더 약처리해서 살릴 예정이랍니다. 지금 현재 결 상태를 고객님과 같이 보면서 늘어나는 시간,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답니다. 시간이 없으셔서 재작업은 한 번만 더 하기로 했답니다. 버피를 다 끝내고 빗질을 곱게 해놓은 상태인데요. 결이 좋아 보이죠? 버피 타임은 10분 보겠습니다. 중간 샴푸하고 나온 머릿결 상태인데요. 눅눅해져 있는 머릿결 상태가 느껴지시죠? 이런 머릿결을 완벽하게 복구하는 방법은 단백질 밀어넣는 작업을 수차례 반복해 주시면 결이 일시적인 게 아닌 완벽 복원이 가능하답니다. 샴푸 후 약을 재도포하는 중인데요. 제일 처음 뿌리 쪽 발랐던 약보다 지금 약이 훨씬 순하기 때문에 윗부분도 결 복구를 같이 한 번 더 시키는 개념으로 전체 뿌리 띄고 원터치 개념으로 바르고 있답니다. 골고루 다 바른 후 이 약에도 연화약이 섞여 있기 때문에 뿌리 직직이는 한 번 더 넣어 주셔야 된답니다. 그래야 처음 넣었던 뿌리 볼륨이 깔아앉지 않는답니다. 두 번째 약 처리 중인데도 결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죠? 1차 약도포가 끝나고 난 뒤 응급처치 1번, 2번을 다 발라놓고 컬 테스트만 후 열처리 25분 들어가겠습니다. 처음 연화 때보다 컬이 조금 걸린 상태죠. 재도포 25분 열처리 동안 단백질이 조금 더 채워졌다는 뜻입니다. 반복 작업을 하면 이렇게 단백질이 차는데요. 완벽 복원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8시간 정도 작업을 하고 나면 깔끔한 정상적인 C컬은 되고요. 웨이브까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한 3일 작업을 해주시면 결은 살아난답니다. 물론 비용도 비싸게 나오겠죠. 두 번째 연화 후 샴푸하고 나온 상태랍니다. 열보호제 바이오를 뿌리고 깔끔하게 말린 후 매직 들어갈 건데요. 두 번째 하고 나와도 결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왜냐면 모발 속 단백질이 10% 미만이기 때문에 10%까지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6시간에서 8시간까지 걸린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재작업을 한 번만 더 한 상태고요. 지금 고객님께 C컬은 가능하나 부시시 날리는 C컬이 된다라는 설명을 해드리고 있답니다. 손상모가 다 잘려나갈 때까지는 다이슨을 쓰신다 하셔서 C컬 방향감만 잡아 놓아도 다이슨이 지나가면 편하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래간만에 생머리도 해보고 싶다 하셔서 오늘은 매직 작업만 하기로 했답니다. 끝이 타서 붙어버리는 현상은 머릿결이 덜 살아났다는 뜻입니다. 손상이 높아도 저는 오늘 180도로 작업할 예정이랍니다. 드라이로 다 말리고 난 후에도 이런 머리는 머리에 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180도로 일반 매직 다리듯이 다리면 머리카락이 부분 부분 습기를 머금어 눅진한 머리 부분은 타버린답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날 머리인데요. 이 머리 매직 당기는 방법이 키포인트인데요. 설명 꼼꼼하게 해드릴 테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nape 쪽은 손상이 높아 끊어서 나간 부분이 군데군데 보이는데요. 이런 머리 당기실 때 주의하셔야 된답니다. 약한 부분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저 부분은 머리카락이 힘이 약해 있다라는 뜻입니다. 끊어져 나간 머리 끝이 기준인데요. 손에 잡고 텐션을 준 다음 머리카락을 놓치지 않고 튕기듯이 남아있는 여분의 수분을 날린 후 본 매직 작업에 뜸을 들여주셔야 머리카락 부분 부분 퐁하니 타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답니다. 머리카락에 힘을 줘 당기면서 남아있는 잔여 습기를 살짝살짝 스치듯 지나가면서 물기를 날려주신 후 매직에 뜸들이는 작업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건강한 머리는 바로 뜸을 들이면 되는데요. 이 머리는 잘못하면 정말 위험한 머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태워놓은 머리는 정말 회복 불가합니다. 한 단씩 습기 날리는 작업을 해준 후 두 단을 모아서 뜸을 들일 건데요. 밑에 작업했던 머리랑 섞이지 않게 작업했던 머리는 고객님 어깨 앞쪽으로 보내놓고 지금 하는 작업은 뒤쪽으로 떨어뜨려 머리카락이 분리될 수 있게 작업을 하시면 편하답니다. 뿌리 쪽은 1cm로 떠서 뿌리 작업을 하신 후 뒷부분은 두 단을 한 번에 모아 열을 처리해 주셔야 속도도 빠르지만 머릿결 보호도 된답니다. 뿌리 안쪽은 건강함으로 본 열로 당겨주신 후 밑부분 텐션을 줘서 잡고 남아있는 잔여 습기를 스치듯 지나가며 완벽하게 날려준 다음 뜸을 들여야 머리카락이 화상을 입지 않고 타지 않는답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온부터 고온으로 넘어가는 게 순서인데요. 세팅 온도를 넣을 때도 저온 먼저 넣고 고온으로 마무리 처리를 해주셔야 머리카락이 바슬거리거나 타는 현상이 현저히 줄어든답니다. 지금 중화 타임인데요. 중화제에도 제가 만든 복구약을 30% 섞어서 중화 중이랍니다.
중화제도 볼륨이 1.5에서 2.5 정도의 볼륨 파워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복구 라인으로 들어가 주셔야 곱게 마무리가 된답니다. 중화를 해놓고 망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화제를 했는데도 이렇게 윤기가 난답니다. 샴푸를 다 하고 나온 머릿결 상태인데요. 아직은 좋아 보이지 않죠? 손상이 이미 이루어진 머리는 회복시키는데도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고객님께서 바쁘셔서 그 과정을 생략을 하고 한 번만 더 들어간 상태라서 이 정도로 마무리되었답니다. 이렇게 손상이 높은 손님이 오시면 원장님들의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한 번만에 못 살리는 거에 대한 주눅이 드는데요. 이 손상은 원장님이 일으킨 게 아니랍니다. 주눅 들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실수는 정확한 손상 정도를 미리 시술 들어가기 전에 복구 비용과 시간이 상세하게 상담이 안 되었다는 점입니다. 교육을 오시면 그 부분도 실수 없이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매뉴얼을 알려드린답니다. 자, 이 머리에 지금 뿌리 염색도 같이 진행할 건데요. 뿌리 염색약에다가 퐁당퐁당 복구약을 10대 2 정도 비율로 넣어주시면 두피 보호제 쓸 필요도 없고요. 모발 보호 기능도 탁월하답니다. 저희 집은 복구약이 있어 당일날 염색, 펌, 탈색 다 가능하답니다. 뿌리 염색을 다 해주신 후에 뒷부분 영양으로 한 번 더 잡아주고 있는데요. 퐁당퐁당 클리닉이라고 해서 시간이 1분 더 걸리지 않는 클리닉 방식이랍니다. 다른 영상에 하는 방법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오늘 많은 시술을 하셨기 때문에 시술 비용을 각각 다 뽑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시술의 비용이 발생한답니다. 오늘은 유튜브 찍는 관계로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해드렸답니다. 이 약만 있다면 당일 몇 가지 시술도 가능하고요. 망친 결 고객님이 오시거나 혹시 내가 하다가 망친 머리도 겁없이 복구시킬 수 있는 약이랍니다. 유튜브만 보고 쓰기가 곤란하신 원장님들은 원데이 수업도 진행 중이니 꼭 한번 들어보세요. 퐁당퐁당 클리닉을 다 바르고 난 후 빗질은 필수랍니다. 빗질을 해야 윤기가 싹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자연방치 40분 후에 샴푸한 모습인데요. 아사이오일과 시카크림을 소량 짜셔서 머리카락 끝 위주로 발라주시고요. 아사이오일은 열보호 기능이 탁월하답니다. 자, 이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는 과정, 편집 과정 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상이 높은 머리는 말리는 시간이 2배로 오래 걸린답니다. 자, 뿌리 볼륨 넣어놓은 부분과 뿌리 염색한 뿌리 부분이고요. 볼륨이 그래도 그렇게 길게 약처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죽진 않았죠. 그리고 밑에 부분 붕 떴던 부분도 조금 많이 가라앉았죠. 제일 끝부분이 문제인데요. 끝부분은 고객님께서 다이슨으로 처리를 한다 하셔서 더 이상 커트 진행은 하지 않았고요. 약간 부푼 느낌이 나는데 그래도 광택이나 윤기는 어느 정도 잘 먹은 것 같습니다. 복구시키는데 8시간에서 3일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여기에 포함된답니다. 오늘이 끝이 아니고 고객님께서 언제라도 시간이 되시면 내일이든 그 다음 날이든 다시 복구를 시키는 과정을 밟으시면 된답니다. 마무리 광택제인데요. 이렇게 뿌려만 주시면 부스스 날리는 끝부분이 조금 차분해지면서 끝이 반짝반짝 윤기가 난답니다. 이것도 인터넷에 저렴하게 파니까 구매하셔서 사은품으로 증정하셔도 된답니다. 안쪽 곱슬머리 부분과 탈색 경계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쪽 끊어져서 짧아져 있던 부분 단정하니 잘 됐죠? 일어나는 부분이 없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박다리미 원장이었습니다.